원이 두 개가 있고요. y는 2가 있고 만나는 점이 AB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C는 3,0, 그죠? 여기가 3,0 큰 원의 반지름인 거죠. 자, 그리고 사인 알파랑 코사인 베타가 어떻게 돼 있느냐라고 봤는데 알파 베타가 지금 2분의 파이랑 파이 사이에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알파부터 한번 볼게요. 자, OA가 지금 얼마냐면 루트 5겠죠. 자, 그런데 요 각이 알파입니다. 그러면 이쪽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볼게요. 여기다가. 여긴 2가 되겠죠? 여기 직각이고요. 그러면 요 각은 여기가 알파였으니까 그림을 좀 확대해 볼까요? 알파였으니까 이쪽에 있는 요 각은 뭐가 되겠어요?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죠. 그죠? 그러면 이 빨간색 직각 삼각형에서 루트 5를 빗변으로 보고 2를 높이로 보면 되겠죠. 그럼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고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사인 알파죠. 이게 지금 얼마다? 루트 5분의 2다 라는 겁니다. 자, 다음 이번엔 베타를 볼게요. 같은 방법으로 여기가 베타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 각은 파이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요. 그럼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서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OB가 3이고 여기가 2죠. 그죠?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3, 2니까 여기는 얼마가 돼요? 루트 5가 되겠네요. 그럼 코사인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베타였으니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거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베타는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코사인 베타가 되죠. 이게 지금 3분의 루트 5죠. 3분의 루트 5입니다. 그러면 코사인 베타가 마이너스 3분의 루트 5가 되겠죠. 문제에서는 사인 알파와 코사인 베타를 곱하라고 했었죠. 그죠? 곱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결론적으로 루트 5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루트 5가 돼서 이거 약분시키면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라고 보시면 돼요.